이번 한 주 묵상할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세계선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란 대위임령은 부활로부터 나온 것이라는 점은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야 온 세상에 대한 권세를 주장할 수 있었고, 그 이후에야 제자들은 세상으로 보내질 수 있었던 것이죠. 바로 부활이 이 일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구약시대 시대의 선지자들이 말세에 대한 비전으로 모든 민족이 예루살렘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시온산이 모든 산들 위로 높임을 받을 것이고 모든 민족이 강물처럼 그리로 흘러들 것이라는 거죠. 구약에서의 구심적 선교의식은 이제 원심적 선교활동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모든 민족이 교회로 흘러들어오는 대신 이제 교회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변화의 전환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부활이지요. 다니엘서 칠 장에는 인자가 권세를 얻음으로써 모든 민족이 그분을 경배할 것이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가운데 가장 뛰어난 이름, 최상의 계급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모든 이들이 그분에게 무릎 꿇고 모든 입이 그분을 주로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적용할 말씀, 부활의 주님으로 인해 우리 또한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가 되게 하소서. 아, 지금까지 교회력에 따른 성경묵상 김광영 목사였습니다.